어, 이제 흡입 모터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제 흡입 모터 같은 경우는 어, 사실 이제 액체를 빨아들이는 모터이기 때문에 거의 소모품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. 특히 어, 클리너를 이제 회수하는 통을 제대로 좀 어, 작업할 때마다 이제 비울 환경이 되지 않는 곳은 사실 수명이 더 짧아지는데, 어, 방법만 알면 굉장히 교체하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흡입 모터의 이쪽을 보시면은요, 이쪽 프레임에 연결되어 있는 볼트 세 개가 보이죠? 어, 이 볼트는 유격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쪽 방향으로 더 바짝 붙여 놓은 건데, 어, 일단 이 볼트 세 개를 완전히 다 분해를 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또 이 모터는 이제 꺼내려고 하면 이쪽 축이 사이즈가 좀 타이트하게 잡혀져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쪽 볼트랑 그 다음에 이 축을 연결해주고 있는 이쪽 너트를 같이 풀어주셔야 돼요. 근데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. 너트 같은 경우는 십육분의 칠 스패너를 이용해서 풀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볼트는 팔분의 삼이거든요. 네, 이쪽 볼트 이렇게 다 풀었는데 이걸 풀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, 이제, 클, 이제 클리너 스프레이 노즐을 잡고 있는 이제 arm을 이쪽 바깥쪽으로 빼낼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, 어, 이 볼트 세 개를 풀어가지고 모터를 좀 더 들이는데 수월하고, 어, 반드시 모터를 분해하실 때는 여기 보이시는 이 케이블, 모터 케이블, 모터 전원 케이블을 분리를 해주셔야 돼요.